자, 하겠습니다. 7강의 2번이에요. 은근히 쉬운 듯 하면서도 은근히 어려운 지문인데요. 일단 그 과학적 오류 있잖아. 뭐 내가 과학적인 사실 하나를 발견했어, 확립했어. 그때 이제 나오는 가설들. 그 오류들, 잘못된 가설들. 그러니까 약간 오류 가설들, <laughs> 잘못된 가설들. 이게 전해지면서 근거 없는 소문, 통념이 되고요. 이 통념이 막 떠돌기 시작해버리면은 쉽게 없어질 수가 없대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내가 가설을 세웠어. 뭔가 이렇게 P라는 것을 발견하면서 이제 혈액형이라는 걸 발견하면서 혈액형이랑 사람의 성격이 이제 관련이 있어라는 이렇게 잘못된 가설을 세웠어. 그게 이제 근거 없는 사람들의 믿음이 되겠지. 통념이 되겠지. 그게 쉽사리 없어지지 않고 이미 잘못된 것이라고 드러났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사람들이 뭐라 그래? "야, 너 그거 A형이라 그래." 막 그러잖아. 아직도. 그치? 그런 일이 생긴다. 잠깐만요. 펜촉을 갈자. 촉을 하루에 한 개씩 쓰는 것 같아요. 와우. 네, 하겠습니다. 자, 1번 문장부터 볼게요. 자, throughout history, 역사 내내 역사를 통틀어서 인간의 imagination, 상상력은요, has been, 이어왔습니다. A double-edged sword. 양날, 양, 날이 있는 sword, 검이, 양날의 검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즉, 장단점을 모두 가졌었대요. 인간의 imagination은. 자, 인간의 상상력이 그래서 뭐 좋은 점도 만들지만 나쁜 점, 오류도 만들어낸다. 그런 걸 하겠지. 자, on one hand, 한편으로는 인간의 상상력은 pushes, 촉진시켜 밀어, 촉진시켜 새로운 발견들을. But, 근데 for every newly established scientific fact, 근데 야, 여기서 장점 나왔으니까 but 나오고 뭐 나오겠어? 단점도 나오겠지. 새로운 과학적 발전 같은 거를 다 촉진시키는데 근데 모든 새롭게 확립되어진 과학적 사실에 대하여 there are often multiple incorrect hypotheses. 종종 여러 개의 부정확한 가설들이 있대요. 인간의 상상력이 이렇게 과학적인 발견을 촉진시키기도 하나 또 이렇게 부정확한 가설도 같이 만들어내는구나. 알겠지? 자, 그래서 여기 볼게. 인간의 상상력은 뭐 새로운 발견을 촉진시키기도 하고 근데 문제는 과학적 사실마다 이렇게 수정되어야 하는 부정확한 가설이 있는데 그것도 같이 만들어낸대. 장단점 모두 가졌다. 됐지? 그래서 여러분 어떤 가설인지 볼게요. 부정확한 가설, 부정확한 가설. 어떤 가설? 요렇게 which가 꾸며주고 있네. Which must be corrected along the way. 자, 여기 수동태예요, 수동태. 어떻게 되어야 하는? 수정되어져야 하는 가설이요. 도중에. 혹은 risk ing 하면 무슨 뜻이야? 뭐뭐 할 위험이 있다. 그래서 통념이 될 위험이 있는, 통념이 될 위험이 있는, 그러니까 잘못된 믿음이 될 위험이 있는 그런 부정확한 가설들도 많이 생긴대요. 오케이. 자, 수정되어야 하는 부정확한 가설이 생긴대요. 자, 그거는 뭐가 될 수 있다? 뭐가 될 수 있어? 뭐, 통념이 돼버릴 위험이 있다. 통념이 돼버릴 위험이 있다. 그러니까 가설이 나왔어. 예를 들어서 뭐 혈액형과 성격이 관련이 있는 것 같네요 하고 가설을 내가 냈어. 자, 이게 이제 전해지고 사람들한테 떠돌면서 뭐가 되겠어? 통념, 근거 없는 믿음, 사람들의 믿음이 되겠지. 가설이 전해지면서 이렇게 막 인터넷 같은데 막, 야, 혈액형이랑 성격이 관련이 있대. 가설이래. 막 이렇게 이 잘못된 가설이 전해지면서 통념이 되겠지. Incorrect 가설이었으니까 부정확한도 추가해놔야겠다. 자, 부정확한 가설들이 전해지면서 사람들의 믿음이 돼버린대요. 자, 3번 볼게요. 자, 에디슨은요, 뭘로 공을 인정받았냐면 말한 걸로. I have not failed. 나는 실패한 적이 없어. I've just found. 나는 단지 발견한 것 뿐이야. 만 개의 방법들. 어떤 방법들? 작동하다. 작동하지 않는 만 개의 방법을 발견한 것 뿐이야. 에디슨 뭐라 그랬어? 나는 1만 번 실패한 게 아니라 그냥 작동하지 않는 만 개의 방법을 발견한 것 뿐이야. 자, 지금 보니까 주어, 동사, 목적어까지 하고 완전한 문장이 나왔는데요. 완전한 문장 나오면은 점을 찍던가 완전한 문장 나오면은 접주동을 써줘야 돼. 근데 접주동이 어머 ing로 바뀌어버렸네. 우리 이거 접주동이 ing나 pp로 바꾸면은 분사 구문이라고 하기로 했고, 자, 분사 구문 볼게요. Implying 쓸래, implied 쓸래 이거 나올 수 있으니까 봐봐. 자, 분사 구문의 주어는 뭐랑 같다? 주절 주어랑 같다. 자, 주절 주어 꺼내올게요. I, 뭐 에디슨이죠. 자, 에디슨이 암시한 거야, 암시 당한 거야? 요런 내용을 암시한 거야. ing. 자, 에디슨이 여러분 암시한 거예요. 능동관계이기 때문에 ing. 암시하면서 that절 볼게. Error, 오류가 is 이다, part of invention. 발명의 일부다라는 것을 암시하면서 이런 말을 했대요. 자, 볼게. 즉, 에디슨이 한 말이 무슨 뜻이냐면은 발명은 수많은 오류가 발생할 수밖에 없다. 근데 오류가 뭔데? 부정확한 가설. 그러니까 오류가 부정확한 가설이야. 부정확한 가설이 오류인데 발명은 그 부정확한 가설, 뭐 오류들을 발생시킬 수밖에 없다. 이 말을 한 거야, 에디슨이.
자, 그래서 그 오류가, 부정확한 가설이 발명의 일부이기는 해요. 그러나 자, unfortunately, 불행히도. 자, 에디슨이 암시한 거 요거 외워놔. 오류가, 그러니까 부정확한 가설 말하는 거야. 부정확한 가설이 이제 오류 난 거잖아. 그치? 오류. 오류 잘못된 거. 오류가 발명의 일부다. 발명의 일부다. 오류는 기억해 놓고 그 다음에 4번 문장 봐봐. 불행하게도, 근데 불행하게도 오류가 발명의 일부이기는 하나 불행하게도 if 만약에 그 오류나 부분적 진실, 그러니까 일부분은 틀려 있는 그 부분적 진실들이 get circulated 어떻게 되면은 막 순환하게 되면은, 사람들 사이에서 돌게 되면, long enough 충분히 오랫동안 돌게 되면은 어떻게 되겠어? 일단 사람들 사이에서 오류가 오랫동안 미스가 돼서 막 돌았어. 그러면은 they 그 errors or partial truths 말하는 거겠지? 걔네는요, 초래할 수 있습니다. A false 잘못된 메아리의 방 of repetition 잘못된 뭐 반복의 메아리 방을 초래할 수 있대요. 잘못된 반복의 메아리 방이 뭐냐면은 봐봐. 얘가 일단 여기서 시작을 했는데 얘가 잘못됐어. <laughs> 얘가 틀린 false야, false. 에러야, 에러. 잘못된 가설이야. 자, 잘못된 가설이 얘, 이 사람한테 튕겨서 갔다가 또 저 사람한테 튕겨서 갔다가 돌고 돌고 튕겨서 돌고 돌고 지들끼리 잘못끼리 그냥 오류끼리 그냥 계속 반복되는 거지, 그치? 고쳐지는 거 없이 중간에. And 그리고 they 걔네들은 suggest 암시할 수 있어요. truth 진실을요. 어떤 진실인데? Where none exist. 아무 진실도 존재하지 않는 곳에서 이렇게 돼 있어. 아, 이거 부사절 접속사다. truth를 꾸며줄 수가 없어. 이거 부사절 접속사. where가요. 뭐 관계 부사로도 쓰일 수 있지만 부사절 접속사로도 쓰일 수 있어. 그래서 뒤에 어떤 문장 나와? 완전한 문장 나오고 그 다음에 해석은 그렇게 하면 돼. 어떤 어떤 곳에서. 접속사로 쓰인 거고요. 부사절 접속사기 때문에 이렇게 where절이 만드는 문장은 부사입니다. 없어도 돼요. 그래서 일단 보면은 봐봐. 이렇게 얘기했어. 그 잘못된 오류라던가 부분적인 진실이 오래 떠돌게 되면은 반복의 잘못된 메아리 방이란 거를 이렇게 이 메아리 방이란 걸 초래해가지고 어떻게 된다고? 그 오류를 계속 반복해서 듣고 말하고 듣고 말하고 튕겨 나가서 다른 사람한테 가서 또 반복해서 말하고 이렇게 된다고. 그리고 그게 존재하지는 않지만 진실을 암시할 수 있대. 진실이 존재하지 않는데 진실을 말할 수 있대. 그게 무슨 소리냐면은 진실이 존재하지 않는데 진실이라고 착각을 할 수 있대요, 우리가.
진실이 아예 존재하지 않는데 그 진실이 아예 존재하지 않는 곳에서 진실을 암시할 수 있대요. 아이고. 진실 암시할 수 있다? 잠깐만. 진실이 없는 곳에서 이렇게 수정해 놓자, 필기를. 슉. 자, 계속 할게요. 자, 이제 예시야. 다 끝났어. 자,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아, 잠깐만, 여기 어법 포인트 하나만 잡자. 여기 하나만 잡을게. 자, 얘들아, enough가요. 두 가지가 있다 그랬어요. enough는. 형용사인 경우 충분한이란 뜻이고 enough가 부사인 경우도 있다 그랬어. 이때는 어떤 뜻? 충분히. 자, 형용사는 당연히 명사를 꾸미는데요. 명사를 앞에서 꾸밉니다. Enough friends 이런 식으로. 자, 형용사 enough는요, 명사를 앞에서 꾸밉니다. 근데 부사 enough는요, 다른 형용사나 부사를요, 뒤에서 꾸밉니다. I am strong enough to do it. 그래서 여기도 보세요. Long enough. 자, 충분히 if errors or particular truths get circulated. 길게, 오래, 오랫동안. 자, 여러분, 이렇게 뒤에서 꾸며주고 있죠. 형용사가 다른 형용사나 부사를 뒤에서 꾸며주고 있기 때문에 enough long 하면 안 되고 long enough 어순 조심해라. 자, 그 다음에 여기 부사절 접속사 where 쓰인 거 봤고 여기다 which 쓰지 않도록 조심해. 요거는 접속사야, 그냥. 자, 그래서 어떻게 되나 한번 볼게. 자, 예를 들어서 even though the humors, humors가 체액이래요. 체액. 체액은 뭐냐면은 뭐 이거래. 점액, 혈액, 흑담즙, 황담즙을 체액이란데. 자, 비록 그 체액들이 have been discredited. 오, 어떻게 됐지만, 인정을 받지 못해, credit가 인정을 해주다 이런 뜻이거든. 그래서 인정을 받지 못해, 수동태니까 인정을 받지 못해 왔지만, for centuries, 수세기 동안에. 아, 체액이라는 게 이미 수세기 동안 인정받지 못한 그런 오류래요, 오류. 잘못된 가설. 잘못된 가설, 오류임에도 불구하고 some 몇몇 사람들은요, still believe in, 여전히 믿습니다. 그 잘못된 믿음, 통념을요. 어떤 통념을 믿냐면은 <clears throat> that blood types, 잠깐 이거 잠깐 빼고 보자. 그 혈액형이 can determine, 결정할 수 있어요. Personality, 성격을 결정할 수 있어요라는 그 통념을 아직도 믿는데 수세기 동안 이게 인정받지 못한 과학적 가설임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믿는데 아직도 수세기면은 씨, 몇백 년, 응? 근데 아직도 믿는데.
자, 그래서 체액에 관한 그 근거 없는 믿음이 여러 세기 동안 인정받지 못하고 신빙성이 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막 "야, 너 그 A형이라 그래." 막 이렇게 된대. "어, 막 졸라 조심해. 너 A형이라 그래." 막 이런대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일단은 요거 이거 무슨 시제 무슨 텐지 한번 맞춰봐. Have been discredited. 자, 현재 완료인데요. 현재 완료랑 수동태를 더한 현재 완료 수동태죠. 현재 완료 수동태입니다. 뭐 경시당해왔다 이렇게 되는 거고요. 과거부터 현재까지. 그 다음에 여기 동격 접속사 that이야. 동격 접속사 that은 두 가지 조건이 필요하다. 접속사 앞에 뭐가 나와야 된다? 눈에 보이지 않는 추상 명사가 나와야 된다. 통념, 눈에 안 보이죠? 그리고 접속사이기 때문에 뒤에 어떤 문장이 나와야 된다? Blood types can determine personalities. 완전한 문장이 나와야 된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삽입된 부분도 한번 볼까요? 괄호도 한번 볼게. Blood. Blood가 being 되면서 one of four humors. 점액, 혈액, 흑담즙, 황담즙 그 체액, 그러니까 그 네 개의 체액들 중에 하나가 되면서 이렇게 되는 건데 요거 지금 안에 독립분사구문이야. 그러니까 분사구문인데 원래 이런 문장이었겠지. 한번 만들어 볼게. 어떻게 만들어야 되나? 뭐 while 아니면 as 써도 될 것 같아. As blood. 이거 잠깐만, 무슨 접속사를 만들어야 될까? Because를 쓰자. Because blood is one of the four humors. 자, 볼게요. 만들어 볼게요. 이거 분사 구문으로 만들어 볼게요. 자, 일단 1단계 접속사 삭제. 자, 2단계 주절주어랑 부사절주어가 같으면 삭제할 건데 지금 주절주어는 some이네. 몇몇 사람들이야. 근데 blood 다르다. 그러면 삭제하지 말고 두세요. 그 다음에 동사를 ing로 바꾼다. Being. 그러면은 주절주어와 부사절주어가 달라서 독립분사구문 생긴 겁니다. Blood being 이렇게 된 거예요. 원래는 이런 문장이었다는 거 알아두면 되고. 그래서 여기는 어법 포인트, 그 다음에 서술형 포인트 될 수 있으니까 잘 공부해놓고. 그래서 이렇게 됐대. 자, 6번. A quick internet search finds. 빠른 인터넷 서치, 인터넷 searching이 finds, 찾습니다. More than 5 million websites. 오, 이런 거 조심해야지. 내용 일치 때 more than이 내용 일치에서 많이 나오는데.
자, 빠른 인터넷 searching이 million은 100만이잖아. 그러면은 5 million 하면은 500만 개의 웹사이트. 자, 그러면은 만약에 내용 일치 문제에서 빠른 인터넷 search는 500만 개의 혈액형에 관련된 웹사이트를 찾아낸다 하면 맞아요, 틀려요? 틀리죠. More than이 있잖아. 500만 개 이상의 웹사이트들을 찾아낸대요. 어떤 웹사이트들이냐면은 related to, 관련이 되어진, this topic, 이 혈액형 토픽에 관련되어진 500만 개 이상의 웹사이트를 찾아낸대요. 그러니까 아직도 인터넷에 만연하다, 이 혈액형 관련 루머, myth는. 자, 그래서 지금 주어, 동사, 어, 어디 갔어? 주어, 동사, 목적어 완전한 문장 나왔어. 근데 여러분, 점을 찍지 않고 어우 씨, 접주동을, 자, 주동하고 문장 끝났는데 접주동을 써버렸네. 자, 이거 뭐다? 접주동이 ing로 바뀌었다. 분사 구문이다. 다시 접주동이 ing로 바뀌었다. 분사 구문이다. 자, 그 앞문장이 의미하면서, 자, 이거 분사구문의 주어는요. 분사구문의 주어가 앞문장이 될 수도 있죠. 자, 앞문장은 의미하면서, 자, ing 의미하면서 뭐를 뭐라고 의미하면서? that절을 의미하면서 This myth, 이 통념이 is slow to die. 죽기에 너무 느리다. <laughs> 죽기에 너무 없어지는데 너무 오래 걸린다 라는 것을 의미하면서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여기에 지금 보면은 요거 출제 포인트 볼게. 이 myth는 takes a long time. 오래 걸린다. To fade away. 사라지는데. 그래서 여러분, 통념이 이렇게 한번 퍼지게 되면은 사라지는데 엄청 오래 걸리게 된다. 이런 내용이었고요. 여기 한 번만 볼게. 자, 지금 related to this topic, 이 토픽에 관련된 웹사이트라고 됐는데 분사예요. 분사가 꾸며주는 명사를 분사의 의미상의 주어라 그러지? 웹사이트에다가 주어처럼 은는이가 붙여보자. 웹사이트가 관련시키는 게 아니라 관련된 거기 때문에 pp 쓴 거고. 자, 그래서 이거 무슨 내용이었어? 뭔가 부정확한 가설, 즉 오류가 전해지면서 myth가 되는데 아, myth가 쉽게 사라지지 않는다. 자, 오래 지속된 오류에서 비롯된 쉽게 사라지지 않는 근거 없는 믿음. 자, 인간의 상상력이 새로운 발견도 촉진하고 가설까지도 뭐 이렇게 낸다. <laughs> 근데 그 가설이 오래 반복되게 되면은 근거 없는 믿음을 형성하게 된다라는 얘기였습니다. 네, 그렇습니다.